적이 학살 중입니다.
어. 슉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았다.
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 잠깐만. 핸디캡 드렸습니다.
패배.
아, 족같네. 아칼리 하겠습니다. 빠르게 4명 슛! 감사합니다. 야, 내 아칼리가 어때서? 오늘은 다르다. 자, 시즌 181번째, 181 둘번째, 김하루의 아칼리는 다르다.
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
아, 진짜 왜 이래. 아, 좀.
학살 중입니다.
아, 괜찮아. 테레스니까. 아, it's okay. I'm okay. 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
적 더블 킬.
글쩍글쩍. 머쓱머쓱. 아, 아프다, 야. 아, 그냥 궁 박아버리고 싶네. 아, 씨발, 진짜. 아, 진짜. 왜 자꾸 이 사람 top 싸움에 왜 이렇게 관심이 많은 거야.
적에게 당했습니다.
근데 이게 빵태가 계속 오잖아요. 이러면은 빵태핑을 존나 찍고 이렇게 치면 됨.
파괴되었습니다.
<laughs> 이러면 이제 팀원들이 아주 좋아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 탔는데. 아, 몰라, 탔음. 아, 야, 잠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잠깐만, 미안하다. 야, 왜 이렇게 많아? 여기 다 있네? 아니, 잠깐만.
적 더블 킬.
아니, 죄송합니다. 아니, 죄송합니다. 아니, 약간 너무 아프게 쳐먹어서. 아, 블루 먹으면 기력이 좀 안 딸릴지도? 아니, 근데 내 거 아닌가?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내 거인 것 같은데? 배리어 뭐야, 씨. 아, 잠깐만. 아, 블루 몇 초 갔나요?
적에게 당했습니다.
제 신부. <laughs> 씨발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잠깐만, 나 궁을 못 썼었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 궁을 못 썼. 잠깐만.
마무
궁을 못 긁었어. 아니, 궁 긁은 줄 알았는데. 아닌가, 여기서 내가 2타로 나와야지라고 하려고 했는데 2타가 안 써지는 거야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보니까 궁을 애초에 안 썼더라고. <laughs> 나는 쓴 줄 알았어. 내가 구하러 갈게. 와, 잠깐만.
적이 학살 중
아!
적에게 당했습니다.
내가 죽였니?
적이 학살 중
잠깐만, 나 라스트 댄스. 나 라스트 댄스 한번 출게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손싸움이라고? 오케이, 오케이. 아, 반응 못했어요. 이러면 지는 건가요? 저 반응 못했어요. 아, 씨발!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진짜, 아니, 잠깐만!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잠깐만.
제압되었습니다.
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야, 갔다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도발 무조건 반응해야 된다고? 야, 간다, 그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나 근데 아칼리가 끊을 수 있는 게 없어. <laughs> 쉔님, 쉔님, 제가 라인을 좀 먹어도 될까요? 먹지 말라고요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케이, 알겠습니다. 아, 씨.
제압되었습니다. 적에게
아. 아, 진짜 제발. 아, 나 빼야 되는데, 이거 그냥.
적에게 당했습니다.
빼야 하는 건 머리로는 알고 있는데요. 그거를 실천하기 진짜 쉽지 않음. top만 오면 좀 쓸데없는 자존심이 좀 늘어나는 것 같긴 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Top 먼저 밀었다. Top은 이겼음. 수고. 네, top 이겼습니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씨발. 잠깐만. 아, 씨발.
적에게
아니 이거 안 맞았어. 아니 한번 진입한 순간 끝장을 봐야겠다는 생각에 풀도 갈겼지 뭐.
인간의 몸은 급속 군데군데가
에헤. 남들이 바로를 칠 때 나는 라인을 먹는다. 왜냐하면 <laughs> 배가 고프기 때문이다.
게임을
한 번만 더, 한 번만 더. 나 이번엔 진짜 잘할 수 있을 것 같아. 아, 잠깐만, 개처 맞았는데요. 좆됐다. 케넨 지금 아칼리 파악 다 한 것 같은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칼리 좆밥이다 생각한 것 같은데 방금 그거에서? 아 씨발 뭐야!
제압되었습니다.
아,
적에게 당했습니다.
잠깐만, 나 이렇게 지고 갈 수 없어. 진짜 딱 한 번만 더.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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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판 찐막 찐막. 빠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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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찐막. 이번에는 진짜로 달라진 아칼리 보여드리겠습니다. 미워도 다시 한번. 오케이, 가보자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 퍼스트 블러드.
야, 나 Q 뭐, 야, 나 한 입 못한 거 싫어?
우리
마렵 참아야겠죠? 아니, 나만 마려웠어?
오케이, 가보자 일은 다양한 상황에서 사용될 수 있는 표현입니다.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.
오케이, 구글 닥쳐. 너한테 한 말 아니야.
1. 동의 및 오늘 저녁에 영화 보러 갈래? 오케이, 가보자. 이 서류 좀 복사해도 될까요?
오케이, 가보자가 너한테 가보자고 한 게 아니야.
오케이, 가보자. 자신이나 다른 사람을 격려하는 의미로 사용됩니다.
닥치라고.
이제부터 열심히 공부해보자. 오케이, 가보자. 어려운 상황이나 도전에 맞서 싸우겠다는 의지를 나타낼 때 사용됩니다. 예. 힘들겠지만 포기하지 말자. 오케이, 가보자. 3.
힘들겠지만 포기하지 말자라는데, 오케이 구글이.
단순한 응답. 오케이, 가보자는 긍정적이고 활기찬 느낌을 주는 표현이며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슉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았다.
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 잠깐만. 핸디캡 드렸습니다. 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좀 마려워. 못 참겠어. 어떡해. 나 여태까지 좀 많이 참았어. 나 못 참겠어. 에이. <gasps> 잠깐만. 아, 잠깐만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야, 걔 병신같이 죽었다. 나에게 one more chance를. 급해지지 마, 급해지지 마. 아, 슉. 존나 급하게 행동하며. 아, 대포!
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어!
제압되었습니다.
뭐가 입에 들어오긴 함. 나이스! 저 입에라니. 캐리할게. 캐리하면 되잖아. 내가 스킬 다 빼주고 어그로 다 끌어주고 삥뽕 삥뽕 해주면 되잖아.
집중하세요.
야, 나 연막이 어디에 깔림? 연막 있어. 이상하다.
제압되었습니다.
샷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카타! 돌덩이 컷! 아, 잠깐만, 집 터지고 있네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잠깐만. <laughs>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<laughs> 미안하다 얘들아. 내 1대1에 너무 집중을 해서 지금 가는 중, 가는 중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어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잠깐만. 아, 잠깐만. 샷! 카타! 돌덩이 컷! 슛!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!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 이제 몰라. <laughs> 까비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예. 이것도 봐주면 좋겠다. 구독이랑 좋아요도 해주면 좋겠다.